아, 일단 시작할 때 이걸 봐야 돼. 사십명님인지 그것부터 봐야 돼. 그러고 시작을 해야지. 무슨 모르고 상대방 이러고 와. 항상 사십명님 이러고 와 접근을. 이러다가 맨날 반피 까이고 시작하거든요. 아, 짧어! 잘하자. 안 일어나네? 제법이로구나, 막내야. 어, 튕겨내 왜 이렇게 잘 발동을 잘해. 특별히 튕겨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닌데. 어, 맞을 뻔했어. 살려주이소. 아, 이거 맞았다, 이거. 행님네. 어, 많이 맞는데? 아, 여기 자, 뭐 하는 거야? 이걸 뿌려야지, 이거를. 안 돼. 어, 가드 잘하는데? 반격이 쓸모가 없죠. 아, 이거 꼬랑지 쓸 타임이 안 나오네. 아, 저 방향 쫓아오는 것 같아, 이순지 저 쩡공. 어우, 실수 많이 하네, 상대방. 받아라. 형님네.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어? 아이, 뭐야, 눌렀. 형님네, 이거 핵들인데? 살려주삼. 형님, 잘못했습니다. 아, 좋아. 형님이 자비를 베풀었죠? 아, 응? 어우, 방파였어. 아, 형님. 그만해. 그만 괴롭히라규. 아, 위험해, 위험해. 아, 아, 멘붕. 유튜브는 화질 좋으시던등. 예, 유튜브는 <coughs> 화질이 좋은데, 예, 아프리카 방송은 아시다시피 그렇게, 예, 화질을 지원을 안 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양해 바라고요. 아, 너무 말, 많이 맞았네. 풍월주님한테. 이거 되나, 이거? 아, 두 번은 안 돼. 두 번은, 두 번에 당한 사람은 여태까지 본 적이 없어. 어스메이지 디코.
어, 가드 완전 잘하는데? 아, 요거 다 걸리죠? 어우, 뒤에서 맞아. 가드 누르고 있었는데. 살려주이소. 아, 처음으로 잡았어. 아, 썩은 거 보소, 전공. 아, 아, 피해야 돼. 아, 피했고요. 아, 등 뒤. 아, 이번엔 많이 때렸네. 기백 채웠을 것 같은데? 받아라! 아, 기백 상대 못 썼고요. 아, 피해, 피해. 아, 아, 피해, 피해! 응, 아, 점프 눌렀다. 형님, 예, 살려주이소. 어, 떨어질 뻔했어. 아, 전공 하나도 안 돼. 형님, 예, 살려줘. 아우. 멤버. 아, 받아라! 나이스 나를 받아라! 오, 좋았어요, 선봉님. 사랑해요, 님. <coughs> 상대가 마침 그 뭐지? 갑옷. 갑옷 쓰는 타이밍에 매피나게 쓰니까 거의 확정타로 들어가네요. 역시 스난도 약간 타이밍을 봐가면서 눈치껏 써야 돼. 음, 아, 가드 안 돼. 안 돼. 아, 피했다. 아, 착지할 때 맞았어. 웽, 아, 꼬랑지 쓰게 해줘, 꼬랑지. 안 되겠다. 서든, 서든 형님 등판. 아, 짧은 거 보소. 아, 가드 안 돼. 안 돼. 아, 짧아, 짧아. 아, 늦었다. 아, 좋아요. 그냥 꼬랑지 안 썼으면 안 맞는 건데. 아, 아, 좋았어. 막타까지. 상대방이 막타 사 타까지만 반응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.
아, 자, 잘 피하네. 아, 좋아. 속였어, 이번에도. 아이, 이거 쓸 걸 예상 못했다. 좋아요. 써라, 꼬랑지! 아, 안 돼. 이제 무스를 쓸 것 같죠? 아, 방향, 어우! 짧았어. 아, 이건 또 뭐야. 왜 나와, 이게. 써라! 아, 좋아요. 걸렸고요. 아이고, 이거 쓰려고. 살려주이소. 아, 아이, 뭐야, 이건. 행님님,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. 아, 좋아. 아, 좋은 게 아니잖아. 아, 위험해. 아, 순간 머리가 꼬였어. 우. 산타복서님, 내일 시참 물포하죠? 내일 하면 저 참가할게요. 아, 내일은 제가 민방위 훈련을 갈 것 같아요. 네, 예비 훈련이라고 있는데 그걸 갈 것 같아서 네, 내일은 좀 방송 못 할 것 같고요. 금요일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아유, 읽히고 있어. 내 이 작전이, 이 뭐야, 드슬 그게 패턴이 알고 있어, 상대방이. 아, 아, 아! 이거 드랍이다. 백동 쓰나? 아, 잘, 잘못 꺼낸 것 같죠? 아, 안 쓰네. 안 돼! 아, 이때 점프키를 누르면 안 되는구나. 경직이 은근히 있, 있네, 이것도. 어, 위험해, 위험해. 아, 잘, 어, 드디어, 정공, 복사 정공 처음 들어갔어. 아, 등 뒤 거의 확정 타죠? 응, 응, 받아라. 찾지? 아, 가본 눌렀는데. 살려주이소. 오, 같이 떨어졌다.
아, 긴 거 보소. 잉잉예, 살려줘 이소. 아, 되는구나 이거. 받아라, 핵펀치다. 오, 이겼다. 헤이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산타복서 유튜브 라디오 시간이 왔군요. 대체로 그렇듯이 오늘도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짧게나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하데스님께서 왜 대령? 댓글 주셨는데, 아, 대령이 아니라 쓰리스타입니다. 저도 예전부터 느꼈던 건데 대령하고 쓰리스타랑 분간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굉장히 조그맣기 때문에 그 나열되어 있는 모양이 똑같이 세모를 그리고 있잖아요. 대령도 그렇고 쓰리스타도 그렇고. 그래서 그, 아, 네, 분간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는데 역시 다른 분도 이거를 잘못 보는 경우가 있군요. 제 생각에는 소위, 중위, 대위, 이거는 뭐 가령 노란색, 령 이상부터는 초록색, 별 계급은 뭐 흰색, 이런 식으로 색깔 구분을 하면은 한눈에 딱 파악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아쉬움이 있나. 이런 게 디테일인데, 어, 이런, 이거까지는 패치를 할 것 같진 않고, 좌우간 딱 봤을 때 한눈에 띄지 않는 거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이창현님께서 쌈뽕님은 광장에 있을 때 뭐해요? 댓글 주셨는데, 저는 낮 시간에 광장에 낚시, 어, 낚시를 켜두고 보통 다른 걸 하러 갑니다. 뭐 낚시 켜두고 계속 모니터링 할 일은 없잖아요. 음, 가끔 책을 읽기도 하고 영화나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, 어, 영화나 드라마를 주로 보러 갑니다. 요즘 보고 있는 드라마는 예전에 미국 드라마 프리즌 브레이크라는 걸 다시 보고 있는데요. 역시 잘 만든 작품은, 음, 수도 없이 반복해서 봐도 네, 여전히 명작이더라고요. 하, 감동의 도가니탕이야. 다음으로 최원성님께서 얼라규 요즘에 자주 안 하시네요. 유유. 댓글 주셨는데, 아, 제가 블리자드 할 때 항상 얼라규 이러는데 요즘 블리자드를 쓸 일이 잘 없더라고요. 첫 번째 무스 쿨이 찼을 때는 초, 극초반에 보통 메딕, 메딕 자이를 하곤 하는데, 상대가 또 사시모 형님이면은 메딕 힐 쓸 게 아니라 나도 똑같이 사시모 무스를 채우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. 상황별로 조금씩 다른 것 같은데 대체로 저는 초반 처음 쿨 타임 왔을 때는 음, 메딕 힐 하고, 두 번째 쿨 돌아왔을 때는 보통 쿨 타임이 또 짧기 때문에 블리자드를 선택했거든요. 근데 그것보다는 요즘 음향사 무스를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요즘 광역 순환 스킬들에 대항해서 음향사 무스로 옆스킬이 되긴 돼요. 맵피플을 잘 안 쓰긴 하는데 그것도 그렇고 뭐 어, 메피 날개도 조종만 잘하면, 방향만 잘 맞추면은 음양사 무스가 이길 때가 있거든요. 그런 거를 역스킬을 한 번만 해낸다면은 훨씬 유리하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어, 광역 스킬인 음양사 무스가 요즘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편이긴 한데, 또 음양사 무스가 무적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그게 아 오히려 내가 그걸 노렸다가 내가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더라고요. 양날의 검인 것 같긴 한데, 좌우간 어, 블리자드로 상대방을 끝낼 수 있는 상대방의 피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면 블리자드를 쓰겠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좀 아꼈다가 상황 봐서 다른 무스를 쓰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고요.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바이!